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레위기에 이어서 민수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민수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에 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함께 읽습니다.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이 민수기는 영어 성경 제목으로는 Numbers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지파별로 백성들의 수를 헤아리는 내용이, 내용이 아마 이 성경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붙여진 이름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민수기의 히브리 성경 제목은 베밋바르, 그러니까 in the desert 혹은 in the desert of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됩니다. 이걸 한국말로 표현하면 광야에서입니다. 따라서 이 민수기는 광야라는 장소에서 펼쳐지는 이스라엘의 백성들 이야기입니다. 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되어서 출애굽을 하는 이야기는 굉장히 짧게 기록되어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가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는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런 말씀들은 훨씬 길게 기록되었다는 사실만 봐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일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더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노력이나 조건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기 때문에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 과정에 우리의 공로나 지분이나 기여가 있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그의 백성이 된 우리는 앞으로 그 백성의 신분에 걸맞는 수준의 삶을 살기 위한 이 훈련의 시간을 통과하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우리 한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의 정체성을 광야라는 정체성을 두고 오랫동안 목회하셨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은 마치 자신들이 어떤 특별한 재능이나 조건이나 공로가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라고 착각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에는 자주 실패했습니다. 그 결과 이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무려 사십 년이 넘는 시간을 광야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세 번째 아들 레위에게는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가 있었고 이 아론은 고핫의 손자이면서 모세와는 형제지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아론의 자손들을 통해서 거룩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아론에게는 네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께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임을 당했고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 뒤를 이어서 아론과 함께 제사장의 직분을 맡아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오 절부터는 이제 레위 지파를 부르시고 레위인들에게 직무를 맡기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오늘 본문 중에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요 세 절의 말씀 가운데 특별히 육 절의 말씀을, 어, 우리가 새 한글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레위 지파 사람들을 데려다가 아론 제사장 앞에 세우고 그들을 섬기게 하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레위 지파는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아론을 보조하고 돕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 회막에서 일을 하는 특별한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이 제사장, 제사장들처럼 직접적인 제사 업무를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업무를 도와서 제사장 아론을 섬기는 역할을 맡기신 겁니다.
결국 이들은 레위인으로서 하나님의 성막에서 일을 하도록 부름받은 특별한 사람들이었지만 사실은 성소에 들어갈 수도 없고 또한 성막 기구들을 만질 수도 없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레위인 중에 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선택하셨고 나머지 레위지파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섬기고 돕는 자들로 부르셨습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요, 같은 레위인들이지만 뭔가 급이 나뉘어 있는 것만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제사 업무를 직접적으로 담당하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그런 제사장들을 보조하는 허드렛 일만 하는 것 같습니다. 함께 하나님을 믿었어도 마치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은 귀히 쓰시고 또 어떤 사람은 천히 쓰시는 것만 같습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의 신분과 또 능력에 따라 차별하시는 그런 분이라는 뜻일까요? 어떤 사람은 아론의 후손이라는 이유만으로 제사장의 업무를 그냥 물려받고 어떤 사람은 평생 성실하게 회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했어도 결국 제사장을 돕는 일만 해야 하는 것은 좀 불평등하지 않냐, 이런 뜻입니다. 민수기에는 이러한 억울함과 분노가 반역으로 표출된 사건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고라의 반역 사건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을 보시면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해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당을 지었다고 기록합니다. 한마디로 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편을 먹고 모세와 아론에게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리고 이 네 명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 이름 있는 지휘관들 이백오십 명도 이 네 명과 함께 합세해서 모세를 대적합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할 점이 있다면 이렇게 반역을 저지른 사람들이 어느 가문 출신인지, 그들의 하버, 할아버지가 누구인지, 그리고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이며 그들의 이름이 무엇인지까지 성경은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레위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 네, 이 고라라고만 하면 되는데 할아버지가 누구인지, 증조 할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버지가 누구인지 그 이름까지 다 기록해 놓았습니다. 둘째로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셋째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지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 사람들은 지금 반역을 일으킨 이들은 족보도 없고 뼈대도 없는 그런 집안 출신 사람들이 아니라 이름을 대면 알만한 가문의 후손이고 이름 있는 지휘관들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반역은 일반 백성이 아니라 신분 상승을 꿈꾸던 지도층에서 발생했던 것입니다. 이 레위 지파였지만 아론과 그의 아들들처럼 제사장은 될 수 없었던 고라, 그리고 장자 지파였지만 유다 지파에게 밀린 다단과 아비람, 지휘관이기는 했지만 최고는 아니었었던 일반인 지휘관들이 모여서 세력을 규합하고 반역을 꾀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유력한 가문의 손자들로서, 자손들로서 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고 반란을 일으킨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은 다음과 같이 자신들의 정당성을 주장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민, 민수기 십육 장 삼 절입니다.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이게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지금 다단과 아비람과 고라와 온이 지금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는데 왜 모세, 아론 너희들만 거룩한 듯이 스스로를 높여서 이스라엘의 지도자 노릇을 하고 있느냐라는 뜻입니다. 너희들만 하나님 믿느냐고, 너희들만 하나님이 세우셨냐고, 우리 가문도 어디 내놓아도 빠지지 않는 뼈대 있는 가문인데, 나도 예수 믿고 신앙생활한 지 수십 년인데, 나도 장로인데, 나도 권사인데 왜 너희만 교회의 지도자 행세를 하느냐고 핏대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와 아론뿐만 아니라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다며 모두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손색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다, 여호와께서도 우리 중에 계신다라는 이 주장에는 과연 어떤 의도가 담겨 있을까요? 사실 이들이 공격하는 이 모세와 아론의 자리는 본래 그들이 안고 싶었었던 자리였습니다. 자신들이 갖고 싶었었던 자리입니다. 따라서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다면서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신데 어째서 너희들만 거룩한 채 지도자 행세를 하느냐라는 이 외침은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다 평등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나도 너희들만큼이나 충분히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도 너희들만큼이나 지도자로서 조금도 손색이 없다는 그런 뜻이죠. 사람이 사람을 말로 공격할 때 주로 사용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있잖아, 내가, 내가 들었는데 사람들이 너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던데, 사람들이 너에 대해서 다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던데, 그러니까 너 조심해. 다 너 생각해서 해주는 말이야. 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도 어떤 사람에 대해 뒷담화를 하고 싶을 때 그러지 않습니까? 아이고, 목사님 말도 마세요. 저 사람 원래 저렇다니까요. 저 사람에 대해서 다들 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치 어떤 소수의 생각을 모든 사람의 생각인 것처럼 선동하지 않았습니까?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한데 왜 너만 거룩한 척 지도자 행세를 하느냐고, 내가 이 교회 다닌 지가 얼마인데 감히 나를 이렇게 홀대하느냐고, 교회의 질서에 대적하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모세와 아론을 대적한 사람들은 절대 초신자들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잔뼈가 굵고 모세와 아론에 버금가는 유력한 가문의 직분자들입니다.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갈등과 분열과 어려움에 빠뜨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결코 아닙니다. 외부의 공격에 의해서 교회가 무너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교회를 사랑한다고 주장하지만 사실은 자신을 지나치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교회를 어려움에 빠뜨립니다. 교회에서 큰 소리 내며 싸우는 사람들 중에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사람이 없습니다. 교회를 쪼개고 분열시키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사람 없습니다. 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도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면서 그렇게 주장했을 겁니다. 나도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야. 나도 우리 교회를 누구보다 사랑하는 사람이야. 나도 이 교회에 내 뼈를 갈아 넣었어. 그런데 니까짓 게 뭔데 감히 나를 무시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은 입냄새와 같다는 말이 있죠. 다시 말해서 교만은 우리 자신만 빼고 모두가 다 합니다. 사실 이 교만이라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모르는 우리들의 약점들이 다 그렇습니다. 이 고라와 그 무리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귀한 직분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맡기신 일은 굉장히 작게 여기고 이 제사장의 일은 크게 봤던 것입니다. 남의 떡이 커 보인 것이죠. 그 결과 교만에 빠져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고 심지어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 섬김에 있어서 더 큰 일, 더 작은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회장은 더 큰 일이고 총무는 더 작은 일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보이는 곳에서 섬기는 일은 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는 일은 작습니까? 앞에 서서 하는 일은 크고 제사장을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은 작습니까? 뒤에서 하는 일은 작, 작냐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도 왜 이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직분을 오히려 작게 여기다 못해서 심지어는 하찮게 여겼을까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이 직분의 크기를 따지느라고 은혜의 크기를 잃어버려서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직분의 크기를 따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크기를 잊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 중에 작은 일은 없습니다. 섬김에 있어서 더 큰 일, 더 작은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그분의 자녀로, 그분의 소유로 특별하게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마지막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은 레위인을 가리켜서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 여기에는 특별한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레위인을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특별한 조건이나 이유나 원인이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의 장자를 대신하기 위해 레위인을 구별하셨는지, 왜 레위인에게 제사장 일을 맡기셨는지, 어째서 레위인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 업무와 성전에서 일하는 특권을 허락하셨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다만 아무런 조건이나 이유도 없이 하나님은 레위인들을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원인이 있어야만 결과가 있는 세상에서 아무런 원인도 없이 결과가 주어지는 것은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일입니다. 인과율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조건도 없이 이유도 없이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는 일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이처럼 원인 없는 결과로 가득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전에, 그 예수님을 믿기도 전에 하나님은 먼저 그분의 생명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우리가 남달리 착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교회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잘 섬겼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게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패역한 무리 중에 하나였을 때 그런 우리를 위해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아무런 조건도 이유도 원인도 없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야말로 원인이 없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원인이 없는 결과를 가리켜 우리는 은혜라고 부르죠. 원인도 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 이것이 곧 은혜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은혜의 크기가 너무 커서 더 큰 일, 더 작은 일 따지지 않고 기쁨으로 섬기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교만이 가득한 곳에는 악취가 풍기고 그리스도의 겸손을 닮은 곳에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납니다. 말씀 묵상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동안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로 가득한 우리 샴페인어바나 한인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coughs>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부르신 데 특별한 이유나 조건이나 원인도 없이 우리를 사랑하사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으니 우리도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주님을 위하여서 어디든지 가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부름을 받았을 때 전적인 은혜로 부름받았지만 쓰임새는 우리가 결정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불쌍히 여겨져서 우리를 쓰실 때 하나님이 마음껏 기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순종하는 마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크기가 너무 커서 직분의 크기를 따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엎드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또 기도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하게 부르셨고 특별한 자녀로 우리를 선택해 주셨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를 붙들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